안녕하세요. 다나성형외과 박재현 원장입니다. 지금 촬영하는 날짜가 오늘 사월 일일입니다. 코로나 사태가 한 이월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좀 대두되기 시작했고요. 항공, 숙박, 뭐 자영업에 계신 분들부터 저희 의료계에서도 그렇고 너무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고 있는 것 같아요. 다 같이 서로 서로가 도와서 힘을 합쳐서 이 위기를 잘 저희가 이겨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희 병원도 일월 중하순부터 완전히 비상체제에 돌입해서 그때는 뭐 중국 분들에 대해서 진료 경과 수술을 다 취소했다가 지금 현재는 삼 주 이내에 해외 여행이나 해외에서 입국하신 분 자체에 대해서 아예 진료 경과 수술 치료를 모두 금지하고 있고, 발열이나 호흡기 증상이 있거나 하면은 병원의 내원 자체를 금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이제 전 직원들에게 마스크를 지급하면서 해외여행 뭐 갈 수도 없죠. 요즘은 해외여행도 금지시키고 방역을 매일 하고 뭐 여러 가지 철저한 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병원 자체는 크게 걱정하지 않고 오셔도 될 것 같아요. 어, 제가 그래도 명색이 모발이식을 하는 의사이기 때문에 여기에 연관성이 있는 아주 재밌는 기사가 나와서 요거를 조금 소개해드리고 공유해드릴까 합니다. 코로나 감염증에 위험한 수염 형태가 있다, 이런 거는 조심해라 라고 권장을 하는 내용이 발표가 됐었어요. 저희는 또 이제 수염도 심고 수염 채취도 하고 그러기 때문에 이런 거는 이제 수염 있는 분들이 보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에서 공유를 해드립니다. 기사를 한번 그대로 중간 부분에 읽어 드릴게요. 코로나 십구 전파나 감염을 차단하기 위해서는 마스크가 적어도 코와 입을 가려야 하는데 길게 기른 수염은 마스크 착용의 효과를 현저하게 떨어뜨리기 때문이다. 또 인공호흡기를 사용해야 할 때 수염은 숨을 내쉬는 호기 밸브를 막아서 인공호흡기의 기능을 무력화시킬 수 있다고 씨디씨는 지적했다. 그러면서 씨디씨는 얼굴을 덥수룩하게 뒤덮은 턱수염이나 길쭉한 수염 등 열여덟 종의 수염은 마스크와 인공호흡기 착용에 부적합하다고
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And guess you're trying to stay strong and fake a smile until I look away. But I've known you too long, it hurts to watch your blue eyes fade to gray as you fade away. As you fade away.
Yeah, I'm about to fade away. Cause every time I wake up I feel like it's Monday. Something's going wrong with all the chemicals up in my brain. All of a sudden I don't look at anything the same way. Gotta build up of my thoughts sitting in an ashtray. I'm sorry that I'm so inconvenient, okay. Just let me be me and I'll stay out of your way. I can see the way you look at me, I'm such a dis.
고티는 많이, 우리나라 분들은 조금 하는 분이 많이 없지만 해외에서는 많이 합니다. 이런 다섯 종류의 수염에 대해서는 마스크를 착용할 때 주의해라. 근데 어떤 거는 괜찮냐? 단정한 형태의 수염은 마스크를 착용해도 괜찮다라고 씨디씨는 안내했다라고 기사에 돼 있어요. 좀 재밌는 내용인데요. 혹시 <laughs> 여러분들이 여기서 권장하지 않는 타입이다 그러면 꼭 이것 때문에 수염을 밀으라는 거는 아니고요. 수염 기르시는 분들은 그거는 뭐 목숨보다도 소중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근데 위험하다고 생각하는 권장된 게 있으면 한 번쯤, 한 번쯤 생각해 보시라고, 너무 재밌는 기사라서 한번 공유 드렸습니다. 아무쪼록 코로나 십구 사태가 빨리 극복되고 우리의 생활이 원위치로 돌아갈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